현직 국회의원인 김진태 의원님께서 적화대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하시고 계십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언론인 여러분. 아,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김진태 후보입니다. 어제 우리 한국당 당대표 후보로 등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도 <clears throat> 오늘 이 청와대 앞에 제가 나와서 일 인 시위를 하려고 합니다. 김진태가 왜 일 인 시위를 하려고 하느냐? 지난 대선은 무효입니다. 여론조작에 의한 무효이기 때문에 아, 이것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지난 김경수 판결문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백육십구 쪽짜리 판결문에 의하면 문재인이 구십이 회, 대선이란 말이 구십칠 회 나옵니다. 이게 사실상 어, 공범이라는 게 이 판결문상에 다 드러납니다. 그 판결문에 보면 킹크랩 프로그램을 시연한 날짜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 구일로 나옵니다. 그러면 이건 뭐냐? 이미 대선도 전에, 탄핵도 전에 여론 조작이 조직적으로 이루어졌다. 이런 뜻이 됩니다. 또 이 문재인 후보가 이 기사를 지적하면 그거를 김경수가 받아서 기사 링크를 드루킹에게 전달하고 드루킹이 어, 댓글 작업을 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 되면은 이거 정말 문제 큰 거 아닙니까? 지금 도리어 이 민주당에서는 이 김경수 판결이 잘못했다 해서 판결문을 분석해서 보고하는 이런 웃지 못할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판결문 자, 잘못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뭐 증거에 오류가 있다고 하는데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증거 목록만 이십 페이지에 이릅니다.
이걸 벗어도 알아야지.
오히려 제가 그 판결문을 분석을 해보니까 거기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또 나옵니다. 재벌 개혁 보고서를 드루킹에게 작성을 시킵니다. 그 보고서가 김경수를 통해서 문재인 후보에게 전달되고 문재인 후보가 기조연설을 하면서 공약으로 채택합니다.
여러분, 지난날 우리가 어땠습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님이 최순실에게 그 대통령 연설문을 수정시켰다고 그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문재인 후보는 재벌 계획 보고서를 이 드루킹이라는 범죄자에게 맡겨서 작성하게 하고 공약으로까지 채택을 했던 겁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상황을 알아봤습니다. 이거 아주 나쁜 거죠? 특검이라는 거는 독립해서 공정하게 수사를 하라고 하는 건데 청와대가 그거를 뒷구멍으로 알아보면 얼마나 영향을 받겠습니까? 그래서 허익범 특검이 그렇게 서둘러 짐을 쌌던 모양입니다. 또 다른 법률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선거사범의 공소시효는 원래 육 개월인데 이런 식으로 수사를 방해할 경우는 공범이나 중요 참고인을 도피시킨 경우에 해당해서 공소시효가 삼 년으로 늘어납니다. 선거법에 나와 있고 판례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수사를 방해한 경우입니다. 사실상의 압력을 행사해서 특검의 수사를 방해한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공소시효는 삼 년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 김정숙 여사에 대한 공소시효는 여전히 살아있다. 그래서 바로 문재인, 김정숙 특검을 하는 겁니다.
제가 조만간 그 하겠습니다. 네, 그런 뜻을 담아서 제가 지금 전당대회로 바쁜 와중에도 여기서 일 인 시위를 하겠습니다. 또 이 뜻에 동참하시는 분들이 이것을 이어받아서 릴레이 시위로 계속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전사의 심장으로 싸우고 계시는 우리 어, 김진태 의원님 많은 응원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론조작 대선 무효, 문재양 코웨이 특검하라. 예. 문재양 코웨이 특검하라 라는 피켓을 들고 예, 지금 일 인 시위를 하시고 계십니다. 네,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예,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예, 저렇게 외롭게 싸움을 하시고 계십니다. 전사의 심장이 뭔가를 다시 한 번 더 우리 앞에 확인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진짜 전사는 이렇게 싸우는 것이다. 구들장에 숨어서, 이불 밑에 숨어서 만세 부르는 그런 씹선비가 아니라 행동하는 전사, 행동하는 전사만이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다는 신념하에 가짜 대통령이 버티고 있는 적화대 앞에서 저렇게 가열차게 이런 시위를 하시고 계십니다. 예, 여러분들 큰 성원과 예, 큰 사랑 다시 한 번 더 부탁해 올리겠습니다. 김진태 의원님에게 여러분들 예, 뜨거운 박수, 예, 뜨거운 응원, 예, 다시 한 번 더 부탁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그토록 찾고 있던 애국우파의 리더의 모습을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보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토록 피눈물 나게 외쳤던 리더의 모습을, 간절히 원했던 리더의 모습을 우리는 지금 우리의 눈으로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저게 리더입니다. 리더는 저렇게 몸을 던져야 됩니다. 목숨을 바쳐서 싸워야 됩니다. 황교안이 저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오세훈이가 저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못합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몸을 던져서 구국, 구국의 열정으로 이렇게 싸우고 있는 김진태 의원님에게 큰 성원과 큰 사랑 다시 한 번 더 부탁해 올리겠습니다. 여론조작, 대선 무효, 문재인 김정숙 특검하라. 가짜 여론조작으로 국민들을 속이고 대통령이 된 문재인이는 특검을 해서 법의 절차에 의해서 대통령을 탄핵시켜야 됩니다. 그 험난한 길에 첫 삽을 오늘 김진태 의원이 그 첫 삽을 떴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김진태 의원님과 손을 잡고 거짓 대통령, 가짜 대통령, 여론조작으로 대통령이 당선된 가짜 대통령을 이제 끌어내리는데 우리 애국시민 모두가 힘을 합쳐서 싸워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방금 전 김진태 의원님이 말씀드린 것처럼 여론조작, 대선 무효라는 그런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차고 넘칩니다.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춥습니다. 예, 이 추운 날씨에 이렇게 열심히 싸우시는 김진태 의원님을 보니까 저도 마음이 굉장히 아픕니다. 저 모습이 우리가 원하던 김진태 의원의 모습입니다. 드디어 우리가 리더를 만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청와대 마당 앞입니다. 대한민국 어떤 국회의원, 어떤 누구가 이렇게 자기 자리를 걸고 자기 목숨을 걸고 저렇게 싸우겠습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리더를 만났다. 다시 한 번 더 선포합니다. 드디어 우리가 리더를 만났다. 리더는 저렇게 싸워야 됩니다. 사무실 소파에 누워서, 침대 위에 누워서, 룸사롱 소파에 앉아서 국민들을 선동하고 우롱하는 게 리더가 아닙니다. 이런 추운 허허벌판에 나와서 저렇게 국민들을 대변해서 싸우는 게 리더입니다. 우 몰려다니면서 형님, 아우 우리가 남이가 자리 하나 줄게, 고맙습니다 형님. 이제 이런 정치는 없어져야 됩니다. 자, 오늘 저는 눈물이 나면서도 너무나 기쁜 마음을 감추지 못하겠습니다. 자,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가 원하던 진정한 리더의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소파에 앉아서, 룸사롱 소파에 앉아서 그렇게 국민을 우롱하는 그런 정치 쓰레기가 아니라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애국의 현장에 나와서 목숨 걸고 싸우는 저런 리더가 우리의 진정한 리더입니다.
의원님 질문이 많은데요. 한번 예, 한 딱 한 말씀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일 인 시위를 하셨는데 어떤 마음으로 일 인 시위를 하셨는지 좀 많은 분들이 좀 질문이 많습니다.
전당대회에 다들 정신이 팔려 있지만 할 거는 해야 되잖아요.
네.
더 중요한 문제가 산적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싸워야 될 것은 바로 이 문정권이다.
네. 예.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한 겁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